왜 출발 안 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뭐 일어나? 아니 자리에서 일어 왜 일어났음? 뭔데, 뭔데?
한다.
출발! 출, 출발! 아 뭐야?
세상에 존재하는 것 뱀 모양 엉덩이용 어딜 도망가?
집결 지점으로 이동. 스쿼드 점프. 붙어자. 오! 아! 이야! 가자. 나 I'm ready. 아, 총알 아껴야 돼. 총알 많이 없어. <laughs> 아, 야! 아, 제일 멋있어. 아니 나는 왜, 나는 왜 그것도 안 돼? 부활도 안 돼.
토스다운 블랙리스다운.
나는 그냥 즉사야.
드론에 당했던 지하실 알아.
아, 어. 이거 뭐해, 뭐해? 아, 그냥 정리 안 하고 뭐해? 어, 씨발, 곡사포 접근 중. 야, 이 씨발! 어떤 새끼야! 어디, 어디, 어디서 쐈는데? 저 위에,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오케이, 군대 전멸. 알피지 뭐야? 알피지 all kill 뭐야? 나 여기 지키고 있을게. 언덕을 지킬게. 아, 씨발, 한놈 더 나가네. 아. 데메치 간다! 나, 나는, 나는 끝났어? 아, 나는 재배치 없어? 아, 맞다! 맞다! 헬기로 죽었지! 아, 아, 제일 처음에 헬기로 죽었지! 어쩐지 목숨이 하나뿐이었어. 가다! 아세이 재등장. 새로운 등장, 아세이. 타, 탱크 타자, 이제. 하고 바로 탱크 가자. 저거 keycard 먹고.
하나 먹고 탱크 가자. 너무 길바닥인데 이것도. <laughs> 빨리 나와야 돼 땅크. 땅크 등장! 내가 조종하겠어. <laughs> 군대 장면.
이거 집 부수기 시뮬인가요?
<laughs> 어디 숨어 있는데 이거? 나와 이씨. 어딨어 이거? 이어서 오고 있나 어디? 뭐 어디 있는데? <laughs> 아 뭔데? 한 명 어디 있는데? 아 근데 버그인가? 뭐야? 뭐야 버그인가 봐. 아니 씨 버그. 야! 저! 야 우리 일 등 아니냐고! <laughs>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뭔데 이게! 뭐! 뭔데 이게! 뭔데 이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뭔데 이게!